그날 그는 국적을 숨겼습니다. 총성이 멎지 않던 제3의 분쟁국. 모두가 도망칠 때 한 남자는 끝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한국에서 배운 원칙은 약자를 버리지 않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군인도 아니었고 외교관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행동 하나로 한 마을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 나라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남자의 조국이 어디인지 알게 된 순간 우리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이 왜 존경받는 나라가 되었는지 한 사람의 이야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어디서 듣고 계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 명의 기자가 러시아 국경에서 불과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기지에 파견되었다. 그곳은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긴장지대 중 하나. 영하 30도를 넘나드는 혹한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었다. 안녕하세요. 나는 그곳에서 느꼈습니다. 전쟁은 이미 시작됐을지도 모른다는 공기 말입니다. 국경 너머로 포착되는 병력 이동. 밤새 꺼지지 않는 감시등의 불빛. 나는 기지의 관측소에 올라 국경 너머를 바라봤습니다. 쌍안경 너머로 보이는 것은 전쟁의 그림자였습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군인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훈련이 아닙니다. 실전입니다. 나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화면 너머 누군가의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각 펼쳐지고 있는 현실이라는 것을. 브리핑룸의 형광등 아래 나는 한 줄의 숫자를 보게 됩니다. 예비군 100만 명 소집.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인구 560만의 나라가 전 국민을 각오로 부른 것입니다. 60대까지 소집 대상에 포함된다는 사실 앞에서 나는 이 나라의 결연함을 봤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동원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국가의 생존 의지입니다. 브리핑룸에 모인 지휘관들의 얼굴은 진지했습니다. 누군가는 아버지입니다. 누군가는 사업가입니다. 누군가는 할아버지입니다. 하지만 이 순간 그들은 모두 같은 목표를 가진 전사입니다. 자신의 나라를 지키겠다는 그 책임의 무게를 짊어진 사람들입니다. 나는 그들의 손을 봤습니다. 어떤 손은 주름이 깊었고 어떤 손은 굳은 살이 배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국경입니다. 조국입니다. 훈련장에 들어선 그 순간 나는 뭔가 특별한 것을 느꼈습니다.
자주포가 들어왔습니다. 차체가 진흙 속을 헤치며 움직이는 그 모습. 매끄러운 포신. 기계음. 그것은 최신 장비였습니다. 하지만 나는 차체에 쓰인 글자를 보는 순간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K9. 한국. 이것이 맞나요? 한국 무기가 동유럽의 최전선에 배치되다니요. 나는 기자로서 많은 전쟁터를 봐왔습니다. 미국 무기, 유럽 무기, 러시아 무기. 하지만 한국이라는 이름이 여기 국경에 서 있다는 사실이 주는 느낌은 달랐습니다. K9의 차체 옆에 선 대장에게 물었습니다. 이 무기가 최전선에 배치될까요? 그가 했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이미 되어 있습니다. 실사격 날은 매서운 아침이었습니다. 영하 25도의 추위 속에서 K9은 굉음을 낼 준비를 했습니다. 나는 포수들의 눈빛을 봤습니다. 떨리거나 두려워하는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신뢰하는 눈빛이었습니다. 자신의 무기를 믿는 눈빛. 발사. 하늘을 갈라버릴 듯한 포성이 울렸습니다. K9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속도, 정확도, 혹한 속 안정성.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한 발, 두 발, 세 발. 포는 계속됐습니다. 옆에 있던 장교들이 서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개 끄덕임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 무기는 우리의 기준이다. 이 무기는 우리를 지킨다. 나는 러시아 포병과의 가상 교전 시뮬레이션을 봤습니다. 컴퓨터 화면 속에서 K9이 거대한 적포를 제압하는 모습. 현실 같은 움직임. 현실 같은 정확도. 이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자부심이 아니라 확신이라는 것을. 한국 기술에 대한 국뽕이 아니라 순수한 신뢰라는 것을. 그날 이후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작전 계획이 수정됩니다. 버티는 방어에서 억제하는 전력으로. 이 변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단순히 밀리지 않는 것에서 적을 밀어내는 것으로 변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K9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무기가 전쟁 계획의 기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국경 너머 러시아 측 정찰 활동이 급증합니다. 무인기의 비행이 늘어납니다. 뭔가를 측정하려 하는 듯합니다. 확인하려는 듯합니다. 알아내려는 듯합니다. 저건 뭘까요? 옆에 있던 지휘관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공포입니다. 공포. 그것이 전장에서 가장 강한 무기라는 말을 나는 여기서 처음 이해했습니다. 강하면 강할수록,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싸우지 않고도 싸움을 멈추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나는 국경 너머를 바라봤습니다. 어둠 속의 움직임이 늘어나는 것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도발이 아니라 관찰이었습니다. 거리를 두려는 움직임이었습니다. 한국 무기에 대한 두려움이 만든 변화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현지 병사 하나가 나에게 물었습니다. 한국은 전쟁을 겪어본 나라죠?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병사의 눈에는 뭔가 다른 감정이 떠올랐습니다. 호기심이 아니라 존경에 가까운 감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해가 됐습니다. 그 병사가 K9을 봤을 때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기술에 대한 신뢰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전쟁을 겪은 나라가 만들어낸 피와 눈물의 기술에 대한 경의였습니다. 한국은 지난 70년간 무엇을 해왔나요? 폐허에서 일어났습니다. 못 먹고 못 살던 나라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만들었습니다. K9을. 무기가 아니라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도구를. 전쟁을 겪어본 나라는 다릅니다. 그 무기들은 단순한 철과 기술의 결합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반도의 역사입니다. 한국인의 집념입니다. 다시는 당하지 말자는 그 다짐이 담겨 있습니다. 나는 그 병사를 봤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이것이 자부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만든 무기가 세계 어디에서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 앞에서 느끼는 그 감정이 무엇인지. 시간이 흘렀습니다. 러시아 국경은 조용해졌습니다. 도발은 줄었습니다. 감시는 멀어졌습니다. 밤새 꺼지지 않던 불빛들이 사라졌습니다. 포는 쏘지 않았습니다. 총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피는 흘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이미 끝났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끝났습니다. 싸우지 않고 막았다. 그것이 이 모든 일의 평가였습니다. 국경의 한쪽은 조용해졌습니다. K9의 포신이 가리키는 그 방향에서의 움직임이 멈춰졌습니다. 아마도 그들도 알았을 것입니다. 더 이상의 도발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자신들이 이길 수 없는 상대라는 것을. 나는 관측소에 올라 국경을 바라봤습니다. 여전히 북쪽입니다. 여전히 위협입니다. 하지만 그 위협은 이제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가까운 위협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위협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K9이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나는 이곳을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떠나기 전에 한 가지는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이 나라가 버틴 이유, 판이 바뀐 이유, 침묵으로 바뀐 국경의 이유에는 한국이라는 이름이 있었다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보세요. 불과 수십 년 전 한국은 어떤 나라였습니까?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밥을 짓는 것도 어려웠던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오늘날 세계의 최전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불과 포성으로 전장을 바꾸고 있습니다. 나는 두렵습니다. 이 사실이 잊힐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한국이 한 일이 당연한 것으로 여겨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아니면 더 나쁘게 이것이 전혀 알려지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당신이 매일 출근하고 자녀를 학교에 보낼 때 당신의 생명이 안전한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국경을 지키는 누군가의 희생 덕분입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를 지켜주는 무기가 바로 한국의 기술입니다. 포를 들지 않은 한국인들이 있습니다. 나라 바깥의 여러 국경에서 세계의 전쟁을 멈출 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한국이라면 우리는 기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이 이야기를 남깁니다. 증거로서가 아니라 기억으로서. 다시는 약하지 않으려고 했던 우리 부모 세대의 그 다짐이 오늘 이곳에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국경의 겨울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서 있는 한국의 이름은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